보살 수행은 총 열 단계로 나누어 있어 십지라고 합니다. 각 단계는 보살이 깨달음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성취를 나타냅니다. 염혜지는 그중 네 번째 단계로 보살이 지혜를 통해 중생을 이롭게 하며 자신의 수행을 더욱 심화시키는 단계이다. 염혜지 의미와 특징 보겠습니다. 염혜지는 염, 생각염, 영과 지혜 결합으로 지혜를 끊임없이 생각하는 단계. 이 단계의 보살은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습니다. 지혜의 정진. 보살은 깊은 지혜를 통해 모든 현상을 통찰하며 중생의 고통을 이해하고 그들의 돕기에 방법을 모색합니다. 자비의 실천. 지혜를 바탕으로 중생을 향한 자비를 실천하며 그들의 고통을 들어주기 위해 노력합니다. 수행의 심화. 보살은 자신의 수행을 더욱 심화시키며 깨달음을 향해 길을 지속적으로 걸어갑니다. 좋은 얘기는 다 있습니다. 자, 경전에서 염혜지 언급. 염혜지는 다양한 불교 경전에 언급됩니다. 예를 들어 화엄경에서는 보살의 수행 단계를 상세히 설명하며 염혜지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 단계에서 보살은 지혜를 통해 중생을 이롭게 하며 자신의 수행을 더욱 심화시키는 과정에 있다. 염혜지 수행 방법. 염혜지에 도달하기 위한 수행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명상과 관찰. 보살은 명상과 관찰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고 지혜를 정진시킵니다. 경전 공부. 다양한 불교 경전을 공부하며 지혜를 깊이 있게 이해하고 실천합니다. 미국 경전 공부를 한다. 음. 자비의 실천, 중생을 향한 자비를 실천하며 그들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사지 염혜지 보살 알아차림 수행해서 보살이 되면 나도 구하고 중생도 구제하는 보살이 됩니다.